오늘 귀하고 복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2월 첫 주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행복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얼마나 행복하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조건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 행복의 조건일까? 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을 보면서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은 사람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런 극찬을 받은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행복한 사명자로 살아간 세례 요한의 모습을 곳곳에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이 직접 인정해 주시는 행복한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명자인가? 오늘 본문은 세 가지의 질문과 거기에 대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유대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질문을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세 가지를 물어보고 세례 요한이 세 가지를 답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 안에 세례 요한이 얼마나 행복한 사명자인가를 고백하는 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 땅에 정말 그동안에 보지 못하였던 선지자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가 들썩거렸고 많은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직 보이지도 않을 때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이렇게 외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주목하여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 사람이 혹시 메시아 아닌가? 이렇게 유대 땅이 전체가 다 들썩거리면서 세례 요한을 주목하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것 때문에 확인하기를 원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되고 세례 요한이 거기에 세 가지 답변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세례 요한이 얼마나 행복한 사명자인가를 드러내게 됩니다. 행복한 사명자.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명자일까? 첫째는 진정한 자기 부정의 사람입니다. 오늘 19절부터 보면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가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사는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분위기로는 선지자로서의 메시아가 오리라는 기대가 굉장히 충만해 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때 딱 맞게 엘리야라 그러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한 선지자입니다. 아주 누구나 다 아는 선지자예요. 그리고 유명한 선지자였고 능력이 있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선지자 같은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이 엘리야와 똑같은 모습을 연상케 하는 겁니다. 광야에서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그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면서 능력 있는 말씀을 막 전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도대체 저 사람이 메시아인가? 그래서 물어보게 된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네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이 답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지금 유대 종교자들이 오늘 우리가 표현하는 데에 따르면 네가 누구냐? 이렇게 질문하였지만 그 질문의 함축적인 의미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네가 그리스도냐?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온 백성들이 이 세례 요한을 주목하고 있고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메시아인가 봐, 저 사람이 주인가 봐, 그리스도인가 봐 이렇게 얘기할 때 짠 하고서 나타나기 얼마나 좋은 순간입니까?
한마디만 하면 사람들이, 제자들이 막 따라오고 인기를 독차지하고 그 나라에 영향력을 미치고 얼마나 좋은 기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또 묻습니다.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다. 또 묻습니다. 네가 그 선지자냐? 그 선지자라고 얘기할 때 아마도 이 그 선지자라고 표현한 것은 모세를 지칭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아니다. 세 번을 연거푸 세례 요한이 부정을 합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하고 엘리야가 아니라고 하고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부정합니다. 자신을 그리스도나 엘리야나 모세와 같은 인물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자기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지금 말하는가? 자기가 주로 위대한 사람으로 떠받들어지는 그 상황에서 사람들의 기대를 따라서 살지 않고 보내신 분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자기를 부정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주가 되고 자기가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는 세간의 기대에 대하여 거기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를 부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 너는 누구냐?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그 위대한 사람이냐? 네가 누구나 다 지금 기대하고 있는 그 위대한 인물이냐? 메시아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던 것처럼 어쩌면 오늘날 세상은 성도를 향하여서 네가 주인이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너는 높아질 사람이지. 네가 왕이지. 내 인생에서 네가 주인이니까 네가 추구하는 게 맞지. 이러한 형태로 우리의 우월감과 우리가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려고 하는 거기에 대하여, 그 가치관에 대하여 그것을 부추기는 질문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지금 자기를 부정한 것, 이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주인이 되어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존재로 부추기는 세상에 대하여 진정으로 자기를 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나 자신을 정확하게 알기 이전에 내가 무엇이 아닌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이 아닌가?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려고 할 때 행복이 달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때에 행복한 사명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인지를 알기 이전에 내가 무엇이 아닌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적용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돈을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돈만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다는 나의 자기 부정입니다. 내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을 때 살던 삶의 모습들은 그것은 내가 부정되어져야 될 것을 말합니다. 자기가 부정되어집니다. 나를 깨뜨리지 아니하면 내 안에 예수가 주인으로 있지 못하는 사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부정한다는 것은 나는 돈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갖춰야만 되는 것, 그것을 인하여서 나는 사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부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세상의 욕심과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의 방식에 대하여 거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총체적으로 내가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였던 그 문제들을 예수 앞에 내려놓고 자기를 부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는 세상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인지를 자기 부정을 통하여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는 높아질 자리에 내가 내 자존심을 가지고 내가 추구하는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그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세 번씩이나 세상이 부추기는 질문에 대하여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는 그 선지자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추앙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따지기를 원하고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렇게 사람들의 정체성을, 세례 요한의 정체성을 물어갈 때에 이 세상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서 세상이 추구하는 그 가치관에 맞추어서 네가 그렇게 높아져야 된다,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규정 지을 때 거기에 대하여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돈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고, 네가 세상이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만 가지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그 모습으로 나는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사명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사는 사람을 말하는가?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두 번째는 진정한 자기 인식의 사람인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본문 오늘 22절부터 보면 두 번째 질문을 종교 지도자들이 합니다. 메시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세례 요한이 자기 부정의 답을 딱 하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두 번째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 질문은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에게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정체성을 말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주저하지 않고 대답을 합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합니다. 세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23절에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한 이 세 가지 의미는, 첫째는 뭐냐면 자기의 정체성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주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면 내 사명이, 내 사역이 그 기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은 그 기원이 세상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감당할 수 있는 복과 은혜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으로부터 천지 만물을 지으신 우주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 위대한 일을 받아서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가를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해가는 일, 예수님을 믿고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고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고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그 기원을 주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세례 요한이 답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여러분, 소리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 소리라고 할 때 이 소리는 경고하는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에게 소리를 내서 너 그거 하지 마, 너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외쳐주는 것, 그것은 경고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원을 준비하라고 외치는 사명을 말하는 것이에요. 분명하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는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는, 생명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안내하는 표지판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를 보고 내 소리를 듣고 복음의 소리를 듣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그 사명을 분명하게 이 세례 요한이 인식하였다는 것을 말하시죠. 세 번째는 뭐냐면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주님의 길을 이렇게. 여러분, 그 카페트를 이렇게 깔잖아요. 아주 중요한 VIP를 모실 때에 그 앞에서 사람들이 카페트를 쫙 깝니다. 그 사람이 쫙 걸어갈 수 있게. 그 예배하는 그 길을 곧게 하는 거예요. 평탄케 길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예수님이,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도록 우리는 그 길을 이렇게 곧게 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드러나시도록 그 역할을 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사명의 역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질문한 것처럼 동일하게 오늘 세상도 우리에게 정체성을 물어봅니다. 너는 무엇 때문에 사는 사람이냐? 인생의 목적과도 우리가 분명하게 당신은 무엇 때문에 삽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이 질문 앞에 나의 정체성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의 사명을 가진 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복음의 소리입니다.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이 땅에 보내주신 사명자입니다. 그 이 사명자의 의식을 가질 때에 행복한 사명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로 행복한 사명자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오늘 25절에 보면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세 번째 질문을 합니다. 세례를 베풀었거든요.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데 그럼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세례 요한이 준 물 세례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가? 세례 요한이 물 세례를 주어서 그 사람이 완전히 죄를 씻기게 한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세례 요한이 물 세례를 베푼 것은 죄를 회개하여서 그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그 마음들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게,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도록 그렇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가리킵니다. 저분이 메시아다. 이 뒤에 나가면은 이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면서 그 세례 요한의 손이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 뒤에 오시는 이 분이 계시는데 자기는 감히 그의 신발끈을 풀 수 없을 정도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신발끈을 푼다는 것은 당시에 제자가 스승에게 이렇게 공경의 표시로 이렇게 신발끈을 풀어드리고 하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또는 노예가 주인에게 하는 그 행위입니다. 신발끈을 이렇게 풀어주는 일입니다.
요한이 자기는 자기 뒤에 오시는 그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지도 못할 정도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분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이고 높으신 존재인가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뒤에 오실 그 메시아가 베풀 진정한 세례, 자기가 지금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 메시아가 오셔서 베풀 진정한 세례에 비하면 자신은 메시아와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가 역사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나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조연입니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조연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이 교만하여서 자기가 왕노릇 하려고 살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 인생은 주인공을 추구하다가 멸망으로 가는, 얻지도 못하고 허우적거리는 삶으로 가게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세례 요한이 지금 보여준 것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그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그 사명과 정체성을 분명하게 인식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자기 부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명확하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살아가는 어떠한 사명을 받은 자인가를 명확하게 자기 인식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이 사람은 자기 뒤에 오시는 메시아를 분명히 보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그분을 높이는 삶으로 일관되게 나갑니다. 예수님이 직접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라는 극찬을 받은 세례 요한입니다. 행복한 사명자로 살았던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조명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행복한 사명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부정해야 될 세상의 모습들은 다 부정하고 내가 인식해야 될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예수님의 참 제자로 생명의 능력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드러내는, 그래야 우리의 삶 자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하고 충만한 그러한 삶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